네, 미국 텍사스의 국경도시 엘패소에 이민자가 몰려들고 있습니다. 붙잡힌 불법 이민자를 즉각 멕시코로 추방하는 행정명령이 이십일 일 종료되기 때문인데요. 엘패소는 이민자 대책을 위해 비상사태를 선포했습니다. 홍원기 아나운서입니다.
얼음장 같은 리오그란데 강에 주저없이 발을 담급니다. 이 강을 건너면 미국 코앞에 다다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오는데 배고픔과 추위, 납치까지 당하는 등 산전수전을 다 겪었습니다.
Sí, después de tanto, esperamos estar bien ya, por fin. Después de ser secuestrados, aguantar hambre, esperamos estar mejor.
최근 미국 국경도시 텍사스 엘패소에 불법 입국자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오는 이십일 일이면 행정명령 타이틀 사십이가 종료되기 때문입니다. 타이틀 사십이는 육로 국경을 넘은 불법 입국자를 즉시 멕시코로 추방하는 제도로 트럼프 행정부 시절 코로나십구 방역을 이유로 도입됐습니다. 이 정책이 사라지면 불법 입국자들은 미국에 망명을 신청한 뒤 허용 여부가 결정될 때까지 추방되지 않고 미국에 머물 수 있습니다. 엘패소는 이십일 일 이후 불법 입국자의 수가 지금의 두 배 이상 늘 것으로 보고 비상사태를 선포했습니다. 다만 이민자를 막기 위한 비상사태라기보다는 이들의 안전을 위한 명령입니다. 겨울철인 지금 이민자를 수용할 대피소를 확충하고 이민자를 실어 나를 교통수단도 확보하기로 했습니다. 엘패소 시장이 이민에 유화적인 민주당 소속이란 점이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입니다.
And we know that the influx on Wednesday will be incredible. It will be huge. Uh, talking to um, some of our federal partners, they really believe that on Wednesday our numbers go, will go from twenty-five hundred to four, five, or maybe six thousand.
바이든 행정부와 민주당은 타이틀 사십이가 비합리적이고 비인도적이라고 비판해왔습니다. 연방대법원도 지난달 타이틀 사십이가 행정 절차를 위반했다고 판결했습니다. 하지만 공화당은 타이틀 사십이 연장을 주장하고 있어 공화당과 바이든 행정부 사이 치열한 법적 공방이 예상됩니다. 월드뉴스 홍원기입니다.